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 썬앤문 빛나는 전설 두 번째 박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첫 번째 박스를 깠었는데 폭망했습니다. 이번에 슈퍼레어나 하이퍼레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개봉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팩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고, 이상의 벌, 야오이트, 짱크로다일, 이상의 꽃, 워프에너지, 불에너지, 빛나는 세레비! 첫 팩부터 이로치 카드 나왔습니다. 이로치 세레비, 빛나는 세레비. 자, 요거 퀄리티 굉장히 좋습니다. 홀로그램이 특이하게 되어 있죠. 와, 홀로그램 정말 아름답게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빛나는 세레비 나왔고, 로얄 마스크 토너먼트. 자, 이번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포켓몬 카드 대회 합니다. 그 대회에서 우승하면은 받을 수 있는 전세계 삼십 장밖에 없는 희귀한 로얄 마스크 카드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우승하셔서 저한테 카드 파시기 바랍니다. 제가 비싸게 사겠습니다. 활화르바, 조로아, 리아코, 곤율거니, 플로젤, 더블 무색 에너지, 불에너지, 라티오스 홀로카드, 닌텐도 광고, 골비람, 브이젤, 찌리리공, 골루그, 무스틈니 뒤에 뭐 있습니다. 보입니다. 대박카드 나옵니다. 무스틈니, 릴리에, 번개에너지, 뮤츠 지엑스! 지난번에도 나왔었는데 또 나왔군요. 중복카드 됐습니다. 요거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 박사 라이츄 지엑스, 곤율랭, 마이농, 버섯고, 메더, 레파르다스, 에너지 회수, 불에너지, 제크로무 홀로카드, 피규어 광고, 피카츄, 귀요미 피카츄. 피카츄 여기 앞에 있죠? 피카츄 너의 카드다. 신바루, 세비냥, 루주라, 이상의 꽃, 하우, 악에너지, 케르디오 홀로카드, 닌텐도 광고, 버섯고, 이상의 풀, 냐오이트, 아보크, 코터스, 슈퍼볼, 초에너지, 마샤도 홀로카드, 피규어 광고, 신바루, 세비냥, 골비람, 플로젤, 코터스, 포케, 슈퍼 포켓몬 회수, 초에너지, 케르디오 홀로카드, 닌텐도 광고, 아보, 버섯고, 피카츄, 골루그, 곤율거니, 포켓몬 교체, 페어리 에너지, 레시라무 홀로카드. 영화 광고입니다. 한정판 promo 카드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화 꼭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농, 브이젤, 활화르바, 아보크, 버섯모, 포켓몬 브리더, 불에너지, 라이코 홀로카드, 스탬프 쿠폰, 요거 여러분들 출석하시면 받을 수 있는 스탬프입니다. 엘리게이, 곤졸랭, 이상해씨, 분볼, 화강돌, 하이퍼볼, 강철에너지, 쉐이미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자, 빛나는 포켓몬, 이로치 포켓몬이 들어있습니다. 총 여덟 종입니다. 제가 여덟 종 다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보, 냐오불, 플러시, 불카모스, 어흥령, 마마네, 격투에너지, 마나피 나왔네요. 컬렉션 리스트입니다. 카드가 뭐가 들어있는지 리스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거 체크하면서 여러분들 뽑아보시기 바랍니다. 골비람, 야우불, <clears throat> 찌리리공, 골루그, 코터스, 포켓몬 캐쳐, 물에너지, 후파 홀로카드 나왔습니다. 자, 빛나는 뮤에 대해서 나옵니다. 요거 정답이 뭔가요? 빛나는 포켓몬이 일반적인 포켓몬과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일반적인 포켓몬과 다른 색이다. 이 번 지엑스 기술을 사용할 수 있다. 삼 번 약점이 없다. 정답은 몇 번인가요? 일 번! 일 번이죠. 일반적인 포켓몬과 색이 다르죠. 파란 뮤입니다.
플러시, 이상해시, 리아코, 루주라, 레파르다스, 데미지 무버, 번개에너지, 제크롬 홀로카드, 피규어, 이상의 풀, 곤율랭, 활화르바, 이상의 꽃, 불카모스, 마마네, 불에너지, 마샤도 홀로카드. 컬렉션 리스트 세 번째입니다. 야우이트, 어, 뒤에! 지엑스 카드 보입니까? 떴습니다. 피카츄, 브이젤, 메더, 장크로다일, 워프 에너지, 악에너지 뒤에 조로아크 지엑스! 드디어 제가 뽑지 않은 지엑스 카드 나왔습니다. 조로아크 지엑스 에이치피가 이백십입니다. 조로아에서 진화했죠. 라이어 비트 이십 곱하기 트릭스터 지엑스입니다. 조로아크 지엑스. 피규어, 엘리게이, 조로아, 아보, 코터스, 메더, 슈퍼 포켓몬 회수, 악에너지, 빛나는 지라치! 절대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엑스만큼 귀합니다. 자, 여기 포켓몬 카드 게임 대회에 대한 내용이네요. 곤율랭, 어? 뒤에 또 마이농, 버섯고, 어흥염, 레파르다스, 포켓몬 교체, 페어리 에너지, 라이츄 지엑스! 드디어 지엑스 카드 네 종 다 모았습니다. 피카츄에서 진화한 라이츄 지엑스, 에이치피가 이백십, 전기 타입이죠. 파워풀 스파크 이십 플러스, 번개 백육십, 볼트 테일 지엑스 백이십입니다. 공격력이 아주 강하네요. 라이츄 지엑스까지 제가 지엑스 카드 네 종 완성했습니다. 닌텐도 광고, 피카츄, 침바루, 세비냥, 버섯모, 분벌, 하우, 풀에너지, 이벨타르 홀로카드. 포켓몬 카드 박사 뮤츠 지엑스에 대해서 나옵니다. 뮤츠 지엑스가 자랑하는 강력한 지엑스 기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사이코키네시스 지엑스, 이 번 사이코쇼크 지엑스, 삼 번 사이코 브레이크 지엑스. 뭘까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이코 브레이크 지엑스.
버섯고, 이상의 풀, 야오이트, 매더, 아보크, 포켓, 에너지 회수, 강철 에너지, 라티오스 홀로카드, 로열 마스크 카드입니다. 요거 꼭 받고 싶습니다. 제가 우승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못 받습니다. 엘리게이, 조로아, 아보, 무스틈니, 화강돌, 릴리에, 격투에너지, 비리디온 홀로카드. 포켓몬 카드 대회 다 깠습니다. 지금부터 빛나는 전설 이벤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구독 아직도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퀴즈입니다. 다음 주에 빛나는 전설 박스 한 박스를 더 개봉하는데 그때 나오는 지엑스 카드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맞추신 분들 중에 한 분께 빛나는 전설 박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다음 주 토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